네, 오늘 부산서 이렇게 많이 오셨네요. 부산서 몇 대가 왔습니까? 차가 세 대?
차가 3대 왔습니다.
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이제 부산 서면 플랫폼 산하에 있는
부탁하고 있어요 지금.
예.
VIP 금나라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광화문 동화면세점 밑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좀 어떻습니까? 기분이?
글쎄요, 마음이 좀 많이 설레 가지고 왔어요. 시더스를 살리기 위해서 일단 저는 네, 아니 이렇게 KTN 방송이나 우리 이렇게 본부장님이나 우리 이성희 변호사님이나 모든 분들이 목사님이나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시더스를 위해서 활동하고 계시는데 당연히 살아야죠.
아, 살아남을 것 같습니까? 예. 예. 예, 아이고, 뭐, 그동안 어떤 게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까?
저는 아주 그냥 <laughs> 죽을 맛입니다.
렌터카도 아주, 예, 예.
대출을 해가지고 이걸 투자를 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어렵게 지금 있는 입장이에요.
식구들은 다 합니까?
빨리, 예?
식구들은 다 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저 혼자 했습니다. 제 밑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아, 다행이네, 그래도.
<laughs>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래, 지금 밥은 먹고 삽니까?
아, 밥을 못 먹고 죽 먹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이고, 나는 저 밥 먹을 게 없어가지고 맨날 소고기 먹는데.
아, 그래.
<laughs> 아, 농담이고요.
아. <laughs>
아, 나는 뭐, 저 이성희 변호사한테 10원도 받은 적이 없는데, 뭐, 지난번에 수원 갔다 와는 막 그런 소리 살살 싸서 아주 내가 좀 기억하고 참, 진짜, 야, 참 그랬는데, 오늘 부산서 오셨는데, 앞으로 어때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떠나서 저도 이제 제 이제 요거는 다 지난 이제 설명 다 들었으니까 회장님 편지를 이제 이해해서 알아 해석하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해주신 만큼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질문 또 하지 마세요.
예, 뭐 더 하고 싶은 이야기 없습니까?
하루빨리 우리 좀 팬덤들을 위해서 좀 하루라도 빨리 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금융조사 할 때 그래 하세요.
예,
시더스가.
그리고
감사합니다. 요 옆에 마이크를 좀 옆으로 옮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사건은 인생이
예, 집은 거, 예. 자, 마이크 들고, 예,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않아요. 저도 제가 소속된 거 아시죠? 이상한 회장에서
예, 요거, 잠깐만요. 예. 날이 어두어두해지는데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자신을 소개해 주세요.
우리 어머니가 그 아들이 깜빡이 또 갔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 플랫폼에서 온
그러니까 어디 가서 답답할 거 아니에요.
홍석규라고 합니다.
예, VIP입니까?
예, VIP가 두 개입니다.
이야, 부럽네요. 부러워.
서브 계정까지 했습니다.
야, <laughs> 근데 지금 잘 나가다가 삼천포로 빠질 뻔했네, 지금, 그죠?
예, 3000% 빠질 때가 좋은 겁니다.
예, 오늘 안양에서 여기까지 오늘 처음 오셨어요?
이제 면세점, 동화 면세점, 이 터가 아주 기가 엄청나게 센
예.
여러분이 가장
터입니다.
아, 자주 오셨어요?
청와대랑 같이 연결된 터입니다.
아, 안양에는 수리산이라고 유명한 산이 있잖아요.
예, 박달재, 박달산.
예. 거기, 아니, 수리산에 그 공군 레이더 기지가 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제가 거기에 또 몇 번 가봤습니다.
<laughs>
아, 하여간 여기까지 오셨는데, 오늘 안양에서는 몇 분이 오셨어요?
예, 오늘 뭐야, 다 오게 됐는데, 부천 팬덤이랑 연결이 많이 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예, 우리 품장님, 홍순범 품장님, 이상은 회장님, 예, 친구예요, 친구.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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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양에는 플랫폼 몇 개가 있어요?
안양 플랫폼은 하나 있습니다.
아, 하나가 있어요.
예, 예.
회원은
회원은 뭐야, VIP가 72명으로 알고 있어요.
부자 동네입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이 플랫폼이라는 건 연결과 연결.
예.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돈도 많으면 좋지만은 이 사람과 사람이 연결돼서 이 사람 인자가 그렇잖아요.
예, 예. 예, 예. <laughs>
같이 이렇게 서야지 뭐야 뭐든지 우뚝 쓸 수 있고,
그래, 언제쯤 시더스가 정상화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지금 제일 어려운 분들 지금 뭐 진짜 뭐 달러 돈 뭐 진짜 어려운 비싼 사채 이렇게 해서 오신 분들 뭐 진짜 자살하고 그런 분들도 많았는데 KTN 한국 방송으로 인해 가지고
예. 예. 예, 예.
유일하게
그분들이 거의 다 많이 구제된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다시 무죄 받았어요.
보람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진짜 우리 본부장님 이렇게 해가지고 김홍근 회장님 진짜 이성희 회장님 해가지고 이미경 회장님을 다 이렇게 하늘에서 안 보고 있는 거에서 다 보고 있잖아요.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주의 계시록 천부경이라고 있어요.
예.
그게 삼일신고 삼정경경.
아, 뭐 기독교 아니신데,
여기서
아니, 옛날에 신교가 있어요.
어떻게,
하느님의 가르침 교가 있는데 거기서 다 뿌리가 갈라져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인터뷰 또 응하셨는데, 하여튼 기분은 참 좋아 보입니다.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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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뭐 참, 이 사랑과 사람을 만나니까는 마음이 부자가 되더라고요.
맞아요. 마음이 부자가 돼요. 부자예요.
예, 그래서 저는 진짜 우리 시더스 진짜 하나가 돼가지고 모든 일시무시의 일종무종이래. 하나부터 그 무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컴퓨터도 2하고 0이 지금 우리 다 연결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아니, 그 전에 직업이 뭐였어요?
AI. 저는 옛날에 뭐야, 강남서 강력반에 있었어요.
예.
감식반, 각사, 예.
감식반? 아, 경찰이었어요?
예, 제가 송장 만지면 1,000명이 넘어요.
와, 아, 아니, 경찰이었다고요?
<laughs> 예.
강력계. 이야.
아, 똥파리라고 해요, 똥파리.
아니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셨네요.
예.
근데 지금 경찰 출신이 이런 걸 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 시더스가 믿을만 했다 이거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아, 앞으로 우리 지금 현재 힘들어하는 분 조금만 더 참으라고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예. 예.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로 뭉치면 됩니다.
예.
예. 대동단결하면은 세상 무서운 게 없습니다.
지금 분위기 봐서는 대동단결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예, 항상 선악은 공존합니다.
예.
예, 누가 이렇게 하나로 만드냐에 따라서 무궁무진합니다.
독이에요.
그런 역할을 좀 해주세요.
선배야.
예, 감사합니다.
KT 한국방송 우리 본부장님 꼭 하시가지고 저는 믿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예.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옥중서신입니다. 그게. 여러분 그 책을 왜 감동을 받는지 아세요?
여기는 동아면세점.
이 세상에 억울한 사람 억울하고 원통한 손 들어보라 그래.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KTN 홍방송입니다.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안녕하세요. 부천에 살고 있는 정진입니다.
아, 오늘 어떻게
보이지 않는 이 여러분은 이런 일이 벌어질지를 모르고 내
네, 오늘 우리 시사모 살리기 본부 최초의 집회라는
예.
보고 보이지 않는 플랫폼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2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시간을 해왔던 사람이에요.
개념으로 걸기대회에 왔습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피눈물을 흘려왔고 또 오랫동안 가슴앓이한 거를 제발 국가에서도 알아주고,
여러분 보지 못한 사람은 그게 시간을
예.
그리고 우리들 스스로도 뭐가 뭔지 모르는 혼란 속에서 정상적인 것이 무엇인지 알고자 왔어요.
예. 예. 보니까 이쪽에 시더스 살리기 띠를 메고 있는데 아주 보기 좋습니다. 파이팅! 예. 저기는 어디서 오셨어요?
음성, 목소리, 시간을 내서
아, 부산 아지매들이네. 반갑습니다. 예, 그러면
네.
하나님께 롤업을 하는 거예요.
지금 부천에서 오셨다 하니까
그러면 데이터는
네.
굉장히 제가 이 관심이 부천은
1000대까지
네.
이게 이제
계속 상급이 이어집니다.
다르게
네.
너희 인생이 뭐냐?
뭐 생각하는 분도 있지만 어쨌든 부천에서 여기까지 이분들은 그런 계기가 뭐 있습니까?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교리 제1번이 뭔지 아세요? 너희 인생은 찬양하는 존재다.
네, 있어요.
예,
맨 처음에는 저희가 몰랐어요.
찬양하는 존재인데 저는 찬양을 못해요.
몰라서 우리
예,
그래서 나는 찬양을 안 했어요.
지역정 특성이 부천 우리 그 본부에서 김종성 팬덤 비대위장이 나왔을 때
그런데 하나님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고 노래는 뭐냐? 있는 기도예요.
예, 예,
어떤 사람이 저보고 왜 항상 같은 존에
옳은 말을 하고 옳은 사실인 줄 알고 다 가다 보는데, 가다 보니까 사실과
예, 예.
단조도 아니고 탐조도 아니고 1단계네.
다르다는 걸 KTN 방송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다단계가 없대. 나는 1단계 노래를 딱 부르는데
네, 네, 네. 당연하죠. 지름길이 알려져야 되는 거를 우리가 모르고 방황할 때 이 길이 바른 길이고 이 길이 지름길이다라고 김홍근 대표님하고 유광식 취재본부장님 덕분에 우리가 올 수 있었고 그 길이 오늘의 1차 걸기대회까지 온 거예요.
조금 센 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에요. 소리 있는 기도를 세게 그리고 내가 노래를 장점이 뭐냐면 다
예, 저쪽에 지금 보니까 우리 여기 보니까 시더스 살리기 운동본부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성희 변호사가
네.
그래서 여기는 보혈 찬양의
올라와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플랫폼장이고 시더스가 진짜 만들어지는 돈 안 들죠. 여러분 본부 중에 여기는 영적 headquarter가 됩니다.
네.
여기는 장소도 없고 거리도 없고 시간도 없어요.
네네. 혼탁이 되는 경우는 일단 리더의 책임이라고 봐요.
여러분 마음만 가면 되는 거예요. 시 공간을 초월하는 장소고 여기는 대한민국의 신정부가 됩니다.
어떤 경우가 됐든 옳은 길을 선택하든 그른 길을 선택하든 리더라는 사람들의 몫이거든요.
여기 언덕으로 아파트가 있죠. 경복궁에 왕이 딱 앉잖아요. 기관들이 딱 앉잖아요. 왕의 자리에 딱 앉아서 딱 보면 제 자리가 딱 나와요.
그런데 부천 지역의 특성상 장악을 했던 부천 팬덤 비대위가 그런 길로만 가는 거야.
저 자리가 아니고 여기가 나타나요. 신기하죠?
나쁜 길이다 좋은 길이다는 게 아니라 옳지 않은 길을 가는데 거기 폼장님들이 15개 폼장님들이 있어요.
월대라는 것이 만들어졌어요. 경복궁이 일본이 월대를 틀어요. 그래서 여기를 안 하고 남산의 신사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분들이 그쪽 길로 따라가는데 저희가 역부족이었어요.
그걸 다시 복귀를 했어요. 그리고 100년 만에 월대라는 곳이 있어요.
왜냐면
왕이 백성을 만나는 곳이
몇 개가 있습니까?
현재로는 제가 정확하게 몰라요.
월대입니다. 그 월대에 세 개의 문인데 그 앞에 왕의 길이 세 개의 길이 있어요.
모르는데 다만 15개 폼장들이 그들과 함께 한다 소리를 들었어요.
들어가는 길, 나가는 길.
아니요.
왕의 어도가 있는데 어도에 서면 딱 서면 여러분을 딱 쳐다보게 돼 있어요.
경인본부만 96개, 그리고 부천본부는 60개. 그래서 164개예요.
그리고 이것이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동서남북입니다.
네네.
제가 서서 저쪽이 됩니다.
네네.
이쪽이 남대문이 남쪽이고 저희가 동대문이 딱 됩니다.
엄청 많은 거죠.
그 다음에 바로 북쪽이 되고 여기가 서쪽이 됩니다.
164개 폼이에요. 네, 총 600개 중에서 164개예요.
자, 이런 장소가 있어요. 여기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지정한 땅이에요.
네네.
그런데 여러분을 부르기 위해서, 여러분은 한민족이잖아요. 여러분 불러서 뭐 하려고 하느냐? 마지막 때 영적 시더스, 영적 성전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하면 안 되니까 이상은 회장 와서 사기 확 당하게 해가지고 울고 불고 하고 거지로 만들어갖고 이래 출금 이래 출금 씨발 선수금 언제 나오고 이래 출금 이래 출금 해갖고 각종 오징어
네. 네네. 네. 네, 경인본부는 거의 다 100% KTN 따라가요.
숭어 자보들 싹 보다가 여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찬양을 하도록 하는 거예요.
네, 부천본부가 지역이 특성상 원래 부천본부는
이야, <laughs> 어디서 오십니까? 검정 프로. 네, 매니저입니다. 아, 알겠. 아까 저 잠깐
하나님 반드시 축복을 비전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경인본부에 본부가 없어졌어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왔고 여러분 기도하다가 실제로 저희가 2년 동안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여기로 왔어요.
경인본부가 없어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경인본부, 부천본부 통합해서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에 있는 데를 쓰라고 했어요.
근데 아픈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봤더니 여기 온 사람이 남자인 거야.
그래서 써야 되는데 부천본부에 15명 정도의 폼장들이 장악을 해버렸어.
눈치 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는 나이트클럽 비슷해서 묻지마 관광하는 것도 아니고 묻지마 찬양이야.
내부에 있는 폼장들. 부천본부 안에.
대신 여기서 껴안으면 안 됩니다. 서로 간에.
그분들은 당연히 무단점거니까 강제 퇴거를 시켜야죠.
여러분 국기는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여러분 사정도 묻지 않아요.
네.
나이도 묻지 않아요.
네.
고향도 묻지 않아요. 사연도 묻지 않아. 그러나 여러분 후손들 어디냐?
네.
여러분 손을 한번 하나님 보세요.
네, 손예진 까라 뭐.
아름다워요, 안 아름다워요?
여기서 들고 찬양하는 장소가 바로 이 자리예요.
구제해야죠. 그들도 피해자예요.
회원들이 가기 싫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뒤에 있는 자리가 뭐냐면 큰 구원의 방주가 되는 겁니다.
이성희 변호사님 말을 믿고 따라온 우리들이.
애기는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가 시더스라는 것이 뭐냐?
그렇죠. 근데 그들이 과연 명단을 제출하자, 우리가 구제를 하자, 펌장이 설사 그래도 그 펌장은 잘못됐다면 팬덤은 정확하게 길을 열고 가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가스라이팅 당했어요.
플랫폼 기업이잖아요. 플랫폼이라는 것은 뭐냐? 보이지 않는 것을 얘기해요. 보이지 않는 기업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4차 산업. 영적 세계만이 4차 산업, 5차 산업, 6차 산업이 되는 거예요.
두세 달 동안 리더를 잘못 만나서 그 리더들 때문에 가스라이팅 당했으니까 오려고조차 안 해요.
저는 조용기 목사님의 사건도 맡았고 조용기 목사님을 통해서 조용기 목사님의 핵심 캐치프레이즈가 뭐냐면 4차원의 영적 세계예요.
그렇다면 무거운 짐 지고 가지 말고 먼저 우리가 가면 바른 길이니까 따라올 것이다 라고 믿는 거죠.
우리 눈에 보이는 1차원, 2차원, 3차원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봤는데
4차원 영적 세계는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네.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우리 영적 세계에 했을 때 놀라운 기적이 나죠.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네.
앞으로
계란으로 바위를 쳤을 때 계란이 깨지는 것이 3차 산업의 얘기입니다.
노력을 생각입니다.
그러나 4차 산업에서는 계란으로 바위를 던졌더니 바위가 깨지는 것이 4차 산업입니다.
네. 네. 올바른 KTN 방송 두 분이 운영해 주시고 참존TV 최정열 목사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에 병이 들었어요. 그 병이 들었는데도 낫습니다.
하고 경인 합쳐지잖아요.
네.
저희가 많은 암이 걸리고
그분들 회원
네.
폐병 걸리고 그런 사람들이 와서
하면
네.
많이 나아요.
팀장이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폐에 4리터 물이
나는 안 가고 싶다.
네.
찼어요.
본인한테 뭐 연락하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이래도 복도 중환자들 받아 틀렸다고 그랬어요.
네. 제가 단언컨대 모든 법은 옳고 그름 나쁨 좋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머니를 불렀어요.
그런데 나쁜 것을 선택해서 내가 힘들고 피눈물 났던 시간 이제는 잊어버리시고 위에 있는 펌장하고 관계성 끊고 제대로 된 옳은 방법, 좋은 방법, 이 길을 선택해서 KTN 방송 보시고 이성희 변호사님 유튜브 보시고 그리고 전부 따라오십시오.
어머니 병원에 뭐 심장이 나쁘고 뭐 그래서 막 내렸어요.
궁금한 사람 저한테 직접 전화 주십시오.
전화번호
기록지
네, 010-3293-5700번 정진희입니다.
어디다
애국자가 하나 생겼습니다.
화이팅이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TV 대표님 이렇게 오셨는데 보니까 흰 티까지 입으셨어요.
제일 좋은 게
네,
아까 라이브 방송도 보셨지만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기 보면 이렇게 보였어요.
영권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를 뭐냐면 번성하고
끝이 안 보이는데, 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어떻게 뭐 오늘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속에 선택받은 사람들이 오는 현장이었다. 그리고 이제 미래 시대를 놓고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놓고 시더스 사건이 벌어지는 것 같지만은 실제 이걸 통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는 그런 출발점이 바로 오늘이다.
그렇죠? 무제한으로 택도 없어. 됐어요? 여러분 저 그래서 이렇게 해보자면 은혜를 좋아요. 여러분 넘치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창대하게 돼요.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 못했는데
사람들이 모이고
네.
깜짝 놀랐겠어요?
<laughs> 오늘 이제 오는 과정에서도 이미 또 하나님의
예.
이 시더스라는
역사를 오다 보니까 이제 광주에서도 오시던 분이 차가 고장이 나서 죽전 휴게소에서 거기서 또 같이 합류를 해서 오면서 좀 사람에게는 감당할 만한 시험만 허락하고 시험 당할 때쯤에서 비껴갈 길까지 예비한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났고 광주팀들과 만나서 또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한 차로 이동할 수 있는 이 자체가
예. <laughs> 예, 예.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기에 오는 사람들을 그렇게 보호하시고 비껴갈 길까지 예비해서 발걸음 인도해 왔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아, 예. 제가 질문이 있습니다. 같은 방송하고 있지만 우리 최종열 사모님이 대표님,
네.
저도 수원 가서 뭐 욕도 얻어먹고 또 KTN 방송 댓글에도 자꾸 회장님을 이렇게 폄하하느냐, 재판도 하지 않았는데 그런다는데, 우리 최종열 사무국 대표님도 뭐 그러한 그 좀 디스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어서 더 미워하는다 하는데, 좀 앞으로 방송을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네.
네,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주시면.
우리가 참 사실적으로 늘 얘기 드리지만은 실제 사람의 여론 따라서 되고 또 인정 따라서 한다고 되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진리의 싸움은
이상된
예.
항상 여기 뭐냐면은 진리의 싸움이라고 하는 걸 갖다 옳고 그런 거에 대한 싸움이고 또 여기 뭐냐면은 이런 개인 사건인 것 같지만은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는 사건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그게 방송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갖고 뭐 인정을 베풀어서 말하거나 그런 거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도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또 재산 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아시겠어요?
지금 성경을 잘 보면은 성경이 아예 다윗 같은 사람은 좀 오래 안에 범했던 걸 좀 덮어줄 수도 있는데 낱낱이 다 들춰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진리의 싸움과 이거는 구원의 사역을 하는 데서 그렇지 않거든요.
하겠어요?
시더스 사건 역시 이상훈 회장에게도 하나님의 중요한 그 역할이 있고 그분이 이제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아도 그분이 회개와 따라 가지고 확실하게 돌아서는 그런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심부름하느냐 이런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걸 갖고 사람의 편하셔서 또 도덕적 윤리적 이런 잣대로다가 그걸 해석할 수 없기 때문에 방송의 원래 역사는 사실적으로다가 정확하고 그리고 하늘의 뜻과 계획을 이뤄가는 쪽으로다가 방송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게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방송 용어는 조금 정정이라보다 조금 더 알찬 단어로 해서
이와 같은 게 있어요. 마세요. 몰라요. 앞으로.
존재하는 요청에서 제가 인터뷰를 한번 했습니다.
네.
앞으로 계속 방송하실 건데요. 정말 팩트에 기준해서 방송하고 계시는 우리 참문TV 대표님, 계속적으로 시더스 정상을 위해서 노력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신 분 누구십니까?
충남 아산에서 온 실로암입니다.
아, 충남 아산.
네.
참, 저는 거기서 운전면허증을 땄습니다. 벌써 한 40년 다 돼가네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시더스 여기 광화문 모임은 처음 왔습니까?
아니, 두 번, 세 번 왔어요.
아, 세 번 왔어요?
네네.
지금 시더스가 정상화 될 것 같습니까?
네, 그렇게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아, 그럼 앞으로 뭐, 이제 희망이 보이고 하고 싶은 이야기 좀 해주세요. 홈장님이세요?
아니, 본장님은 아니, VIP예요.
네, 아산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네네. 네. 저희는 이게 선교하고 싶어서 시작하게 된 건데, 저는 이제 또 배당금을 받고 나면 이것을 또 선교비로 많이 썼어요. 그렇게 돈으로 주는 것보다 이 시더스 그 작은 것이라도 한 구자씩 사가지고 그렇게 선교를 한 건데 너무 놀랍게 이런 일이 벌어져서 정말 실망했었는데 우리 이성희 변호사님을 정말 하늘에서 내려주셔서 이렇게 차츰 해결해 갈 수 있는 그 초점이 보여서 너무 감사합니다.
상담하고 오면 뭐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있나요? 예수 안에는 안식이 있어요. 영원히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당신은 오늘 누굴 만났나요? 위로받았나요? 이 세상 누가 나를 대신하여 울고 있나요? 네, 멍에 벗어버리세요. 예수 이름으로 마음은 열고 주님 맞으세요. 기쁨이 넘쳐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를 믿고 새롭게 되니 기쁨이 넘쳐요. 어두운 거치고 새날이 되니 행복이 넘쳐요. 이전에 없던 평안을 얻으니 찬송이 넘쳐요. 샘솟는 기쁨 전해주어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나는 욕밖에 안 나오더라고. 인생이 참. 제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것 같아 보여? 안 같아 보여? 사람들은 그렇게 오해를 해요. 저는 교회를 잘 안 갑니다. 교회를 내어서 우리 사무실에 오면 조건이 있어요. 첫째, 절대 교회 다니지 말 것. 두 번째, 절대 헌금 드리지 말 것. 절대 술 드실 것. 현재 바람 피시면 절대 바람 계속 피실 것. 요 조건이 어려운 조건인데 요거 약속을 꼭 지키면서 영접하고 기도해서 사람이 술을 먹으러 오지 않아요. 술 먹는 사람이 술 제가 딱 맥주와 양주를 딱 갖다 놓은 사무실을 보면 마음이 어때? 편안해져요. 그 다음에 영접 기도를 하고 맥주를 좀 한 잔 주고 영접 기도를 시켜요. 그럼 어떻게 돼요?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바로 그와 같은 거예요. 진심으로 여러분한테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승부점이 뭐냐? 저희한테, 여러분한테 진짜 승부점이 뭐냐? 여러분 찬양하고 진짜 한번 기도해갖고 찬양 여러분 와서 주께 살, 저를 쳐다볼 것도 없어요. 여러분이 여기는 아무도 누가 왔는지 쳐다보자. 여러분 하늘 보고 여러분 눈물 흘리면서 대신 입을 크게 해라. 여러분 세게 해야 돼요. 죽을 사람은 어떻게 하냐? 병든 사람 사는지 죽는지 딱 보면 목소리 보면 알아. 안 그래요? 중환자실 중에 소리 지르는 사람 봤어요? 저기 보시면 공동묘지 가면 특성이 뭐냐면 다 고요해요. 사는 애들은 시끄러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 살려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입을 크게 열어야 돼요. 입을 세게 해서 주여 하셔야 된다. 아세요? 살려달라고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찬양을 여러분 꼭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에요. 가사가 마음에 오면 그걸 보고 부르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그걸 따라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3주간 효과에서 없으면 다 반품 처리하는 걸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기도해서 응답받고 그러면 근데 이것을 했을 때 놀라운 일이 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우리가 365일 염려하지 말라고 해요. 그 염려 조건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우리 시더스의 많은 분들이 마음이 힘들어하실 것 같은데 우리 같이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알라 저염장할 때에 길에 길어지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이로다. 자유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에 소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쓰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여러분 마음이 어때요? 어차피 내가 감옥에 갔을 때 내 20억 날리고 내가 깜빵 가 있고 변호사 자격증 날라갔고 내가 앞으로 나올 한 15년 정도 형을 받겠더라고요. 그 애들도 여러분하고 똑같아요. 우리 애가 미국에 유치원 때 갔어요. 근데 내가 우리 애한테 이랬거든요. 내가 잠깐 하고 간다고 했는데 못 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걔가 물어보는 거예요. 아빠가 지금 연락이 안 나는 나라가 이 세상에 어디 있니? 그런 나라가 있다고. 이상하대. 요즘 전 세계 다 우편이 될 텐데 안 돼. 그 나라가 구치소입니다. 쪽팔려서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러분 내 인생을 한번 보세요. 자, 20억 날렸죠. 여러분 나보다 많이 날린 사람 없잖아요. 나는 깜빵 갔잖아요. 내가 갔더니 나도 나름대로 공부했는데 씨발 나보다 공부 못하는 새끼들이 전부 다 갔다 와서 검사장, 법원장 씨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는 길에 눈물밖에 안 나요. 그래 안 그래요? <laughs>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인생을 한번 크게 들었을 거다. 이런 믿음을 갖고 살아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막 같은 여러분 10년 가운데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사막 같은 인생 여러분 꽃동산을 만들고 제가 했던 그 말을 여러분 표현은 12월 12일.